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제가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요, 제가 오랜만에 요새 들어서 조금 자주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지만은 그랜저 중에서도 IG 3.0의 GDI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네요. 자, 1790만 원에 나와 있고요. 2018년 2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용도 변경은 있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키로수가 조금 있긴 있어요. 13만 8천. <laughs> 조금이 아니라 조금 많네요. 하지만 이 차량 가격 대비 좀 괜찮게 나온 차량이니까요. 함께 보시죠. 자, 소비자의 눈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솔직한 방송을 하는 연우나는 지금 IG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그러니까 이 차량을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키로수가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가격 면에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24540 GR 19인치고요. 트레드는 90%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를 갈았네요. 그게 간게 분명해요. 자, 금호 타이어고요. 휠은 이렇게 살짝 이쪽이 기스가 났고요. 자, 눈에 띄는 기스는 없는데 살짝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검은 차들은 더 조금 잘 보여요. 제가 막 이런 살짝 살짝 이렇게 잔기스는 조금은 존재해요. 뒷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 남아있어요. 자, 뒤에 보시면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IG 모델이고요. 그것도 3.0 모델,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이렇게 잘 열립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타이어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공간성은 워낙에 넓다 보니까 550리터 이상이 나오는 공간이고요. 자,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와 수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헬스를 해야 되겠다. 자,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의 굉장히 깨끗하네요. 저기 USB 충전 단자, 그리고 컵홀더 자리 나왔죠? 자, 그리고 워낙에 자리가 좀 다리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laughs> 수그려도 편안한 느낌 보이시죠? 그러니까 아주 편안하게 뒷좌석을 이용하실 수 있을 만큼 키 180인 분들한테도 편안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무드등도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 꼬으셔도 편안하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상태의 에어벤트도 들어가 있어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아주 깔끔한 상태. 117만을, 아, 13만 정도를 탔죠. 13만. 오. 자, 이 친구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그리고 ACC가 가능하시고요. 기본적으로 아주 하이 글로시하게 깨끗한 듯한 느낌의 스티어링 휠을 보고 계십니다. 앞쪽에 13만 8,211km를 탄 차량입니다. 자, 여기에 오른편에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자리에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계기판 색깔도 그렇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자, 블루링크와 SOS, ETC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터치형으로 지금 정품 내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또 되게 진짜 반응 속도 장난 아니네. 자, 엄청 반응 속도가 좋고요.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하이 글로시한 느낌의 에어컨, 그리고 이렇게 버튼을 좀 엄청 깨끗하네요. 진짜 13만 정도 탔다고는 믿을 수 없는. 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고요. 통풍과 열선 시트가 좌우, 그리고 좌우 독립 에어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시고요. USB AUX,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에코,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까지 네 가지 버전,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그래도 옵션 사항이 많이 좋은 편인데요. 자, 후측방 경보, 그리고 around view 이렇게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자, 12V 이렇게 옆좌석을 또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아니, 차량을 좀 잘 관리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불 아주 잘 들어오고요. 라이트도 무드등도 굉장히 잘 켜지는 차량입니다. 자, 굉장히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아하다고 느껴지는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인 그랜저IG 모델 중에 3.0 GDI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좀 키로수가 좀 많긴 많아요. 그렇죠? 13만 정도면은 적게 탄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차량 상태가 13만을 탔다고 하긴 믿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조용한 실내 공간과 깨끗한 실내 공간, 그리고 겉으로 봤을 때도 외관상에 문제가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그래도 가격대가 나쁘지 않게 나왔거든요. 저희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바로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